안녕하세요. 자바스크립트 메모리 관리에 대해서 발표하는 우아한테크코스 오기 frontend 코난입니다. 먼저 목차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생명 주기를 통해 메모리 할당과 해제에 대해서 알아보고 heap과 스택을 통해 메모리 할당을 어떻게 해주는지, garbage collection을 통해 메모리 해제를 어떻게 해주는지, 마지막으로 브이팔 garbage collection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모리 생명 주기를 설명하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엔진은 변수, 함수, 객체 등을 만들 때 메모리를 할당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변수를 읽거나 쓸 때 할당된 메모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모리가 필요 없어지면 해제를 하게 됩니다. C 언어와 같은 저수준 언어에서는 malloc, free와 같은 함수를 통해 메모리를 동적으로 할당하고 해제할 수 있는데요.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엔진이 이를 모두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heap과 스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ap과 스택은 자바스크립트 엔진에서 메모리가 저장되는 메모리 영역인데요. 원시값의 경우 스택에 저장되며 고정된 메모리를 할당하게 됩니다. 고정된 메모리를 할당하기 때문에 정적 메모리 할당이라고도 하는데요. boolean의 경우 일 비트, 숫자의 경우 육십사 비트, 다음으로 string의 경우 한 문자당 십육 비트가 고정된 값으로 할당되게 됩니다. 참조값의 경우 메모리 heap에 저장되는데요. 메모리를 할당할 때 필요한 만큼 할당하기 때문에 동적 메모리 할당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소값의 경우 스택에 저장하는데요. 이는 변수의 scope, 실행 context, lexical 환경과도 관련이 있으므로 이 키워드들을 추가 학습해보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다음으로 garbage collection에 대해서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arbage collection은 자바스크립트 엔진이 메모리를 해제하는 방식인데요. 여기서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면 메모리에서 해제한다고 하였는데 컴퓨터는 이 메모리가 여전히 필요한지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즉 필요 없는 메모리를 해제하는 알고리즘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메모리 해제 방식을 최대한 구현한 것이 reference counting 방식인데 어, 자신을 참조하는 객체의 수를 세는 방식입니다. 여기 왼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동그라미를 객체로 표현하고 화살표로 참조를 표현했을 때 자신을 참조하는 객체의 수를 숫자로 표현하였습니다. 중간 사진에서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참조를 해제하게 해주면은 오른쪽 사진에서 왼쪽 아래의 객체와 오른쪽 위의 객체는 참조 카운트가 영이 되기 때문에 garbage collector의 수집 대상이 되어 수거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reference counting 방식에는 순환 참조 문제가 있는데요. 먼저 foo 변수와 bar 변수를 선언하였을 때 이 객체들은 참조 카운트가 일이 됩니다. 다음으로 foo 객체와 bar 객체를 서로 참조시켜 주었을 때 이 두 객체는 참조 카운트가 이가 되고, 마지막으로 foo 변수와 bar 변수의 참조를 해제하였을 때 이 두 객체는 서로 순환 참조를 하고 있고 참조 카운트가 일이기 때문에 reference counting 방식에서는 garbage collecting의 수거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객체는 변수에서도 접근할 수 없으므로 메모리 heap 영역에 영원히 남아있게 되어 메모리 누수의 원인이 됩니다. 이 순환 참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mark and sweep 방식이 도입되었는데요. Mark and sweep 방식은 root에서 도달한 객체를 표시하고 도달 불가능한 객체를 수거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글로벌로 표시된 객체는 브라우저에서 window 객체인데요. 이렇게 도달 가능한 객체들을 표시해 놓고 도달 불가능한 객체를 garbage collecting의 수거 대상으로 보고 수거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브이팔 garbage collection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팔 엔진에서 메모리 heap 영역은 사진과 같이 표현되는데요. 여기서 new space와 old space 영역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바스크립트 엔진이 새 객체를 할당할 때 new space의 semi space 영역에 할당하게 되는데요. 여기 이 semi space에서 객체를 모두 할당하게 되면 garbage collection, 즉 minor 지씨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생존한 객체는 나머지 semi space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또 semi space에서 객체가 모두 할당되어 메모리가 가득 차게 되면 두 번째 minor 지씨가 발생하게 되어 여기서 살아남은 객체들은 old space로 이동하게 됩니다. New space는 메모리가 가득 찰 때 garbage collection이 발동하는 반면 old space에서는 동적으로 계산된 결과에 따라 공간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때 major 지씨가 발생합니다. Garbage collection은 main thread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되지 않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 현상을 stop the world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브이팔 엔지니어들은 이 stop the world 현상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식을 도입하였는데요. 먼저 parallel, 병렬적 방식은 main thread가 혼자 하던 일을 helper thread로 나누어서 균등하게 일을 나누어 일합니다. Thread 간의 동기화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overhead가 생기지만 stop the world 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다음으로 incremental, 점진적 방식입니다. Garbage collection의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하지 않고 나누어서 처리하게 됩니다. Main thread에서 garbage collection이 소요하는 시간이 분산되기 때문에 좋은 유엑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oncurrent, 동시성 방식입니다. Main thread가 garbage collection을 수행하지 않고 helper thread들이 대신 수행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기술적으로 구현하기는 어렵지만 main thread의 stop the world 현상이 전혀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dle time garbage collection이 있습니다. Idle time garbage collection은 유휴시간 garbage collection으로 브라우저에서의 렌더링 과정은 애니메이션 프레임이 한 프레임당 십육 점 칠 밀리세컨드가 되는데 이 애니메이션 프레임 렌더링 작업이 십육 점 칠 밀리세컨드보다 빨리 끝나게 되면 다음 프레임 전까지 garbage collection을 수행하는 것을 idle time garbage collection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자바스크립트 메모리 관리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이상 참고 자료입니다. 감사합니다.